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6컵이 나왔죠. 6컵이 나와서 뭐 회상하고 마음 편하고 잔잔한 옛날 사람들 만날 수도 있고 연락할 수도 있고 마음이 평온한 날로 보입니다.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21번 월드가 나왔죠. 소띠분들도 그동안 뭔가 잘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됐던 게 오늘은 이루지 않을까. 나만의 성취감, 보람, 결과물이 있어 보입니다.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는 행맹이 나왔죠. 행맹이 나와서 약간 순교자인데 뭔가 내가 매달리고 내가 하는 일, 거기에 희생하면서 좋은 일, 이건 베푸는 일이죠. 그러니까 벗어나지 못하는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 볼게요. 토끼는 7코인이 나왔죠. 7코인이 나와서 보면은 그 별자리는 황소자리의 토성에서 약간 7은 약간 조금 권태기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돈이 현실적인 게 조금 늦어지는 오전에 뭔가 결제, 뭐 송금, 돈이 입금될 거라면 오후에 될 수도 있어 보이죠. 자, 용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킹코인이 나왔죠. 어우, 좋은 날이네요. 현실적으로 펜타클 왕이니까 돈을 들고 있고 경제적인 거 약간 권위적일 수도 있죠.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잖아요. 요새는 권위적이고 사랑하는 사람한테 기꺼이 돈도 쓸 줄 아는 왕이랍니다. 뱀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 7이 나왔죠. 소드 7은 약간 이게 별자리는 달하고 그 물병자리죠. 약간 철왕, 막 약간 일탈을 꿈꾸고 냉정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달은 약간 초승달, 반달, 보름달, 변덕이 있고 약간 이게 세븐 7은 조심하는 거죠. 도둑 맞을까 나의 이런 거, 그런 거 조심, 사람 조심, 말 조심 이런 거 조심하는 날로 봐드릴게요. 말 보겠습니다. 자, 말띠 오늘 운세는 8컵이 나왔죠. 8컵인데 약간 물병자리에 토성이네요. 이것도 힐링되고 하는데 약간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죠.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나의 마음을 어디다 붙잡을까, 마음이 힘들어서 다 모든 걸 놓고 싶고 정리하고 싶고 떠나고 싶은 거지만 잠깐 일시적이니까 다시 평온이 찾아올 수 있답니다. 양띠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 운세는 나이트 컵스가 나왔죠. 나이트 컵이 나와가지고 뭐 어디 프로포즈 제안, 뭐 스카우트 이런 거 받지 않을까. 내가 하는 영업이나 마케팅 같은 게 다 술술 다 잘 먹히고 잘 호응하시고 뭐 좋은 날로 보입니다. 자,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 때 오늘은 원숭이 투안주가 나왔죠. 투안주가 나와서 뭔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활발하게 가는 건데 약간 양자리가 나와서 양자리 화성이 나와서 약간 어떤 갑작스런 뭐 생각지도 않는 뭐 그런 다혈질이라든가 이런 열정이 쏟지 않을까도 보입니다. 닭띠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볼게요. 쓰리 소드가 나왔죠. 쓰리 소드는 약간 상처거든요. 근데 토성의 균형과 리브라 전갈자리가 저기 천칭이 나왔죠. 균형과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거든요. 약간 마음의 상처가 있지만 약간 더디게 그렇게 막 아프진 않고 조금씩 아프면서 사라질 걸로 보입니다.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그 교황이 나와서 뭔가 완만하게 내가 어디 뭐 입사, 승진 뭔가 원하는 게 다 되는 날이죠. 그래서 혼자는 안 되고 뭐 연합해서 이루는 날이거든요. 요 토러스 그 황소 자리가 나왔죠. 현실적으로 좋은 날로 보입니다. 자, 돼지 보겠습니다. 자, 돼지 때 오늘은 허밋이 나왔죠. 허밋이 나와서 약간 운전자는 묘한 일이 생기고 뭔가 조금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5월 달까지는 해주겠다 했던 게 6월 달로 delay 돼서 6월 달에 되는 거죠. 그리고 버거 처녀자리가 나왔죠. 꼼꼼함을 더 살펴야 되거든요. 수성하고 이걸 약간 시간이 걸리지만 차분히 하시면 잘 될 수 있을 겁니다. 기다려 보십시오. 자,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하세요.